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을 통해 불안과 두려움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30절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마태복음 14장 30절. 말씀의 배경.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 보내신 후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밤이 깊어갈 무렵 제자들의 배는 거센 바람과 파도에 휘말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셨고 제자들은 두려워하며 유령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말씀을 듣고 물 위로 걸어 나갔지만 바람을 보는 순간 두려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첫째, 믿음은 눈을 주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눈을 주님이 아닌 바람과 파도로 돌리는 순간 그의 믿음은 흔들리고 몸은 가라앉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을 보면 불안해지고 사람을 보면 실망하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평안이 찾아옵니다. 믿음의 시선은 언제나 예수님께 고정되어야 합니다. 둘째, 믿음은 두려움 속에서도 외치는 용기입니다. 베드로가 빠질 때 소리쳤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는 완벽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웠고 흔들렸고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가 주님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용기입니다. 셋째, 주님은 즉시 손을 내미십니다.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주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그 순간 그분은 손을 내밀어 우리를 건지십니다. 삶의 폭풍 속에서 손을 내미는 주님의 손을 믿으세요. 그 손은 결코 당신을 놓지 않으십니다. 정리하면 마태복음 14장 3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다. 믿음은 두려움 속에서도 부르짖는 용기다. 주님은 즉시 손을 내미시는 분이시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주님, 오늘도 제 눈이 오직 주님께 머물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불안이 밀려올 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한마디로 주님께 마음을 내어드리세요. 그리고 하루가 끝날 때 오늘 주님이 붙들어 주신 순간들을 떠올리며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하며 마태복음 14장 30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주님은 폭풍 속에서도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시며 두려움 속에서 외치는 당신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주님의 손에 붙들린 믿음의 순간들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예수님은 오늘도 당신의 믿음을 붙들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